안녕하십니까. 장구의 신 박서진님에 관한 여러 이슈들에 대한 소식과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훈아형입니다. 여러분들은 박서진님의 미스터로또 시청률 기여도에 대해 얼마 정도라고 생각하시나요? 지난 팔월 십일에 방영한 미스터로또 십사 회부터 십오 회까지 시청률이 상승세를 기록하고 있으나 일부 탑세븐 팬덤에서는 여전히 박서진님의 시청률 파워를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실제로 박서진님의 스페셜 무대가 배치되었던 십사 회에서는 시청률이 영 점 사 퍼센트가 상승하였고, 박재현 씨의 스페셜 무대가 있었던 십오 회는 시청률이 일 퍼센트 상승했기에 이러한 주장에 힘이 실리고 있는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러한 주장은 반만 맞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선 지난 십사 회차에서 박서진님과 탑세븐인 진욱씨의 진또배기 스페셜 무대가 있었는데요. 박서진님의 전매특허 장구 퍼포먼스와 진욱씨의 태평소 연주가 기가 막힌 합을 이루었던 레전드 무대가 펼쳐졌지만 아쉽게도 시청률은 고작 영 점 사 퍼센트가량 상승한 것에 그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당시 미스터로또 십사 회가 방영했던 시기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스터로또 십사 회와 십오 회가 방영되었던 시기가 비슷한 상황이었다면 이러한 주장이 맞을 수 있지만 미스터로또 십사 회가 방영되었을 때는 시청률이 하락할 수밖에 없었던, 전국민의 관심이 다른 곳에 쏠릴 수밖에 없었던 사건이 있었던 날이었습니다. 박서진님과 진욱씨의 레전드 스페셜 무대가 있었던 십사 회는 팔월 십일에 방영했었는데 하필 태풍 카눈이 한반도에 상륙하여 수직으로 관통해 지나갔던 날이었습니다. 특히 미스터로또가 방영하는 그 시간대에 가장 많은 시청률이 발생하는 지역인 서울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하였었는데요. 혹시 집에 침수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에서 한가로이 예능 방송을 볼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정말 상당수의 사람들이 뉴스를 시청하며 별 피해 없이 지나가길 바랬던 시기가 바로 팔월 십사일이었습니다. 바로 전날인 팔월 십삼일에 방영했던 트랄랄라 브라더스의 경우만 살펴보더라도 아직 태풍이 상륙하지 않았음에도 상승세를 기록하던 트랄랄라 브라더스도 하락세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재난 상황 속에서 예능 시청률이 하락하는 것은 정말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미스터로또는 어땠습니까? 오히려 시청률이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었죠. 이러한 상황 속에서 예능 방송이 시청률 상승세를 기록할 수 있었다는 것은 정말 말 그대로 박서진님의 스페셜 무대의 힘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 십오 회차에서 미스터로또가 다시 칠 퍼센트대의 시청률로 올라간 것은 박지현 씨의 무대가 특별했다기보다 원래 미스터로또의 시청률이 제자리를 찾아간 것뿐입니다. 최근 여름 휴가를 맞아 방송을 시청하기 힘든 시기였는데 슬슬 휴가철도 끝물에 접어들었고 휴가를 가신 분들보다 휴가를 다녀오신 분들이 더 많아지는 시기이기에 본래 있어야 할 제자리로 돌아간 것 아니겠습니까? 또 최근 들어 박서진님의 대우가 상당히 개선된 것으로 미스터로또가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부분이 이번 시청률 상승에 적잖은 기여를 하기도 했습니다. 최근 미스터로또 시청률 하락은 휴가철로 인한 하락이었다고 하지만 칠월 이전에 있었던 미스터로또의 시청률 하락은 모두 박서진님을 홀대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일 회 때 박서진님을 열심히 조명해 기대했더니 이 회에서는 완전 내다 놓았고 그렇기에 삼 회에서 시청률이 폭락하게 됐었죠. 구 회에 하락한 것도 육 회 이후에 박서진님의 스페셜 분량이 아예 없었고 참다 참다 팬님들은 시청을 거부해 칠 퍼센트대에서 육 퍼센트대로 또 하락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십일 회 때부터는 여름 휴가철이 이어지기 시작하며 긴 기간 동안 육 퍼센트대를 벗어나지 못했었죠. 그동안 시청률의 변화 추이를 관측해본 결과 명확하게 나왔던 것은 박서진님을 제대로 대우해주지 않는 기간이 길어지면 미스터로또 시청률은 하락길을 걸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들어서는 박서진님의 대우가 상당히 개선되었죠. 그동안 미스터로또에서 박서진님의 스페셜 무대가 나왔다 하면 거의 사 회에서 오 회 동안 추가 분량이 없다시피 했었는데 십이 회에 스페셜 무대를 박서진님에게 주었음에도 십사 회에 한 번 더 스페셜 무대를 배정해 주었는데요. 이로 인해 그동안 미스터로또에 상당히 부정적이었던 팬님들이 이제는 정말 다른 행보를 보여줄 것이라는 기대감을 갖게 되었고 호의적인 마음으로 미스터로또를 다시 시청하게 되어 비록 박서진님의 스페셜 무대는 없었다 하더라도 이번 미스터로또 십오 회를 시청했다고 보는 것이 옳습니다. 계속 언급하는 것처럼 박서진님의 팬들이 많은 것을 미스터로또에 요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말 기본적인 부분만 지켜준다면 든든한 지원자가 되어주는 것이 답별님들이죠. 단장으로 박서진님을 모셨으니 그에 걸맞는 대우를 해달라. 이 간단 명료한 요구를 그동안 미스터로또에서 지켜주지 않았기 때문에 미스터로또의 시청률이 종종 하락길을 걸었던 것이지 지금처럼 격주로 박서진님의 스페셜 무대가 배정되어진다면 답별님들께서 큰 불만을 표할 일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들어 박서진님의 본무대나 스페셜 무대에 대하여 미스터로또에서 예고편이나 선공개 영상을 보여주지 않는 것도 박서진님의 미스터로또 스페셜 무대 분량과 큰 연관이 있습니다. 박서진님의 시청률 파워가 미스터로또 출연진 중 가장 강력한 것은 사실이지만 박서진님 한 명이 칠 퍼센트에 달하는 시청률을 모두 감당하고 있는 것은 아니죠. 박서진님이 혼자서 삼 퍼센트의 시청률을, 나머지 멤버들이 다 합쳐서 사 퍼센트의 시청률을 감당하고 있다 볼 수 있는데요. 어찌되었건 높은 시청률을 내기 위해서 나머지 가수들도 신경을 써줘야 하는데 계속 선공개 영상이나 예고편을 통해 박서진님의 스페셜 무대가 공개되어버리면 탑세븐 팬덤 측에서 반발을 일으키고 시청을 거부할 수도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박서진님의 팬덤이 소중하다고는 하나 탑세븐의 팬덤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중요한 시청자층이기에 예고편이나 선공개 영상에서는 이들을 조명해 시청을 유도하고 박서진님의 팬님들에게는 실제 무대를 주기적으로 배치해주어 호감도를 높이려 했음을 알 수 있는 모습입니다. 박서진님이 무대조차 적게 배치되어지며 미스터로또에 출연하는 모습을 볼 때마다 저럴 바에야 차라리 하차하고 다른 예능에 나가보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수십 번도 더 했었는데 그래도 이렇게라도 박서진님이 단장으로서 나름의 대우를 받고 있는 모습을 보고 있으니 참 안심이 되어지고 마음의 위안이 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티비조선에서 박서진님의 시청률 파워를 잊지 말고 단장으로서의 합당한 대우를 보여주어 박서진님과 그리고 또 팬님들의 마음에 상처를 주는 일이 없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 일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하신지 궁금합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생각과 의견을 적어주시면 제가 꼼꼼히 확인해 본 후 영상을 제작하는 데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거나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꼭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니 한번 톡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